오늘 알아볼 주제는 시즌 이십 기문팔진 원정팀을 오면서 제일 많이 초반에 나온 일군 덱 정리편이에요. 리온이는 총 여덟 개의 덱을 선정해보았는데요. 메타의 변화가 대만팀과의 원정 경기다 보니 예상한 덱들이 나오긴 했었는데 어떠한 덱들이 출연을 했고 어떻게 평가를 보통 하는지 다를 수 있지만 리온이는 대강적인 느낌을 한번 개인 의견을 내보기로 했어요. 시작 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들어가 볼게요. 기문팔진 코리아 원정 일 팀 화이팅!
뜨겁게 타올라 심장 깊이 새긴 용맹 모아서 새로운 역사로 진격하라. 우리가 함께면 두렵지 않아. 삼국의 소망 승리로 향해.
대만팀 원정군보단 한국팀 원정군이 훨씬 더 압도적으로 많이 가지고 있었던 마왕어 황마창입니다. 이전 십구 시즌 동관전투에서 이미 그 강함은 증명되었는데요. 에스피마초 출시 후 여러 카운터 덱들을 대만에서 많이 세팅해서 가지고 오는 바람에 일군 싸움에서 연전을 많이 못 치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고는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상위 영 티어라는 자리는 꾸준히 지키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리오니의 현재 흐름상 중국판에서도 에스 이십사 패왕토역 시즌까지 마왕어는 계속적으로 바뀌지 않는 영 티어 자리를 유지할 것입니다. 그만큼 조합이 나오는 게 현재 맹에 도움이 되고 있으며 후반을 가도 퍼포먼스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사실상 에스피마초의 특성 때문에 구팔 싸움에서도 월등히 좋은 이유가 그 이유이기 때문이지요. 카운터 덱만 만나지 않고 억까만 당하지 않는다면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 시즌 시간을 들여 뽑으실 분들은 에스피마초를 뽑아서 활용하시길 적극 권장드립니다. 대만 원정팀에서 초반 일군으로 진짜 많이 보였던 장관왕입니다. 황어령 군사 스킬을 포기하면서까지 이렇게 나올 줄은 상상을 못했기 때문이며 그만큼 한국 원정팀이 황마창 조합을 많이 가지고 있을 것이다라고 예상을 하고 강맹에서 원정 전쟁을 진행 전 많은 운영진분들이 회의를 거치고 이 덱을 가지고 나온 게 아닌가 이리 리오니는 생각을 하곤 했다고 하는데요. 초반에 퍼포먼스는 상당히 압도적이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유인 즉슨 우선 십육 코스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leveling이 편안하다. 관운병을 초반에 키워서 넘어가거나 아예 초반부터 장비와 은병이를 같이 키운 사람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채문이나 장성채를 넣어 사용했을 수 있겠다 생각이 들게 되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런 빠른 초반 일군 운영 때문에 leveling이 상당히 되어 있는 분들이 많았고 또한 자신있게 해번이를 보고도 도망가지 않는 대극사 덱으로 밀고 들어오니 마왕어가 많은 원정 일 팀에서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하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힘은 떨어지는 게 맞으며 황월령은 여각황 폭탄이나 아니면 군사 스킬로 활용도가 너무 높아져 중반 이상까지 공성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망설일 수밖에 없는 덱이며 장비에 기계가 없으면 승리 병서를 반드시 채용해야 하기 때문에 까다로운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선택은 차후 기문팔진 시즌을 해보시는 뒷서버분들의 몫이 될 것입니다. 시즌 십구 동관전투에서 사실 이미 이야기는 나왔었던 조합인 은근 사기성 덱인 기세등등 강제방인데요. 국밥deck 영 tier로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사건전법 중지성성과 기세등등 그리고 상병벌모를 써서 가지고 나오는 일군deck으로 많이 보였었다고 생각하며 대만 원정팀이 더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 또한 초반 황마창을 잡기 위한 촉 진영의 운영deck으로 강제방 풀도를 은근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생겨난 덱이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덱 메커니즘은 발동이 어려운 의심함기를 빼고 강유에게 중지성성을 줘서 책략 딜과 힐까지 챙기며 공격력과 유지력이 더 올라가게 되었고 제갈량에게 기세등등을 주어서 에스피 마초를 견제하며 솔선수범을 줘서 신기묘상과 견제 위주의 세팅법으로 가며 방통은 상병벌모 기대치를 올리기 때문입니다. 제갈량이 현재 아직 패치 전으로 패치가 된다면 조금 더 초반에 무서운 덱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갈량의 차후 전법 패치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리오니의 영상 중 중국판 패치 정리본 이 버전을 찾아보셔서 확인을 부탁드리며 앞으로의 강제방 활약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 시즌 에스 십구 동관전투에서 이미 계속적으로 나왔던 덱으로 성공적인 완성 덱이라고 볼 수 있으며 여러 보물이 들어가는 단점이 조금은 있는 덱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보물이라고 하면 우선 장비의 장팔사모, 기계가 필요하고 에스피 원소는 사소검, 호령, 그리고 차결갑이 있으면 좋습니다. 주태는 방어 대비 민첩갑이나 기마, 호주, 보물 강체 등을 가지고 있다면 충분히 퍼포먼스는 후반에도 함진영 덱으로 유지력도 상당하며 다른 덱과 붙어봐도 많이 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허무하게 지고 오는 경우도 있기는 하며 기세 등등 초반 채용 이후 대부분 질풍치유, 채도작적, 출병약탈, 낙봉 등 씨씨 기 단발 채용을 하거나 그대로 냅두는 경우도 많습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 주손능 덱과 원주저 채용이 불가능하며 포기해야 될 덱이 두 개나 생기기 때문에 보물 여부와 진급이 얼마나 되어 있는지에 따라 선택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쭉 볼 수 있는 덱으로 보여지며 보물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리오니는 개인적으로 절대 추천하고 싶은 덱은 아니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다네요.
초반 일 군으로 그렇게 많은 인기가 있는 덱은 아닌 원주저 덱입니다. 하지만 밸런스가 잘 짜여져 있고 초반에 마왕어 견제를 위해 정석 폭탄 덱 세팅이나 기세등등을 주는 세팅으로 변형되어 저수가 불타는 군영이나 무당비군을 들지 않고 기세등등과 팔문금슬진을 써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나온 게 아닌가 생각되며 여전히 퍼포먼스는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감태주에 비례하면 조금 더 강한 덱으로 생각되지만 반대로 보면 질 때도 많이 지고 있어 생각이 많아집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아직까지도 많이 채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 군에 많이 더 나오지만 이번에 일 군으로 대만 원정팀이 사용을 한 걸 보면 오로지 황마창을 잡을 네 개의 덱으로 선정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 참고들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역시나 이번 에스피주준 보물이 있다고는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에스피주준 위사필거리 조금 더 늦은 턴 발동으로 별로라고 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리온이도 사용을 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사소검, 호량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 차이점은 확실히 존재하니 보물이 없는 분들은 반드시 뽑아놓으시길 바랍니다. 이번에 시즌 일 패키지 뽑기를 통해 왕이를 많이 뽑으신 분들이 채용하여 사용하는 왕이궁이며 아주 괜찮은 퍼포먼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물 한 개가 에스피 순욱에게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사실상 이 군 채용으로는 마왕어가 있는 분들에게는 비추천을 드리며 보통 삼에서 사 군 시기에 뽑아도 충분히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안정적으로 leveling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레벨이 오를수록 무서워지는 덱이며 오모신과 다르게 위나라 궁병 덱에 새 희망을 불어 넣어주고 있는 모습을 전장에서 여러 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온이도 직접 써보니 초반엔 별 감흥이 없었다가 구팔 싸움을 하니 확실히 알겠는 게 전공 오천, 팔천 정도도 벌어오기 때문에 강한 덱이구나라는 면모를 체감하고 있다고 하네요. 또한 장점이라고 한다면 엄청나게 많은 보물들을 요구하지는 않기에 이 또한 장점이라고 볼 수 있으며 늦은 시점에 뽑아도 톡톡히 제 밥값은 하는 조합이니 참고하셔서 사용해보시길 바랍니다. 현실적으로 왕이는 투자를 해야 하는 단점이 있어서 뽑기를 진행하지 않으셨다면 왕이궁을 못 쓰시는 분들이 조금 더 많아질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일군 채용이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기병으로 쓰면 마왕어에게 우선 쥐약이기 때문에 많은 먹이가 되어 그러하다고 보여지는데요. 그래도 아직 쓰는 분들은 컨트롤을 하며 일군으로 뽑아서 사용을 하고 있는 실정으로 봐도 무방하다고 보여집니다. 우선 궁병 보물 두 개가 필요한 건 분명한 취약점입니다. 그리고 기병으로 사용하면서 컨트롤을 안 하는 순간 이번에 장관왕까지 있기 때문에 창병 덱의 먹이가 되기 십상이라서 초반 일군 덱으로 많이는 보이지는 않지만 익숙하신 분들은 계속 사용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조각각과 많은 고민을 했지만 전보상 내역을 보면 일군 싸움에는 압도적으로 오모신이 조금 더 많았기에 이번에 선정했으며 아직 그래도 죽지 않은 덱이라서 무시할 수는 없기에 사용하실 수 있는 분들은 지속 사용해야 합니다.
주유의 신학의 전법 패치가 아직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창병 보물 S를 초반에 받을 수 있게 되어 백이병이나 일반 창병으로 은근히 속속 보였던 주여정 살마창 덱입니다. 일전에 리온이가 라이브나 중국판 패치 영상에서도 몇 번 다룬 적이 있는 덱으로 중지성성이 나왔으니 역시나 나올 줄 알았습니다. 사실상 마왕어 천적deck으로 불리며 많이 압도하는 모습을 보이지만 반면에 다른 덱에는 퍼포먼스가 그닥 좋지는 못한 편입니다. 정보에게 망군탈수를 주면 제어기로 활약을 하며 백이병을 줘서 딜을 조금 더 보완하는 쪽으로도 보였습니다. 여몽에게는 솔선수범과 중지성성을 줘서 또한 제어기의 강점을, 주유에게는 혼비백산과 불란데 부채질로 폭 딜을 담당합니다. 패치가 되었다면 모를까 아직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상 중지성성 때문에 주유겨 덱이 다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었지만 생각보다 많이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이번 S 이십 기문팔진은 보물 때문에 살마창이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패치 이후에 행방을 주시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덟 개의 일군 채용 덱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사실 이거 외에도 여러 후보가 있었지만 이미 많이 보였던 덱들이 포진하고 있었어서 생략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중지성성을 채용한 비운군 강관유 덱도 보이기는 했었지만 유비의 군사 스킬이 워낙 좋아서 사용을 더 이상 안 하는 건지 소수만 있었고 관관장 기세등등 덱이나 북벌창 기세등등 덱도 있었지만 이 또한 마왕어 견제용이기 때문이지요. 이상 내용을 마무리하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바이바이.